네, 여러분들 좀 쉬셨습니까?
네, 제가 잘 쉬었습니다.
<laughs> 교수님하고 또 한참 얘기했네요. 이제문 소장님하고 얘기하면요, 완전히 맨날 공부가 돼가지고 쉬는 시간도 없이 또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여러분들.
저도 학자는 아닙니다. 학자는 아닌데 그냥 제가 현장에서 이제 일을 하면서 사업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타이밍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아, 그럼요.
그 타이밍을 연구하다가 보니까 이제 이렇게 자꾸 이렇게 확대가 돼서 오늘 이렇게 또 우리 시청자님들 앞에서 이렇게 또 이야기하게 되네요.
그러니까 소장님도 공부를 안 하면 이 타이밍 잡는 걸 모르니까 계속 공부를 꾸준히 하시면서 그 패턴을 읽으시고 그래서 학자처럼 말씀하신다는 그 얘기시죠?
예, 감이 떨어지죠.
아, 그럼요.
감이 떨어지게 되면 최악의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돈을 벌기는 어렵지만 까먹는 거는 딱 엔터키 하나만 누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항상 좀 조심해야죠. 앞으로 2020년대의 대표적인 화두는 상속과 증여가 될 거라는 거예요.
그죠. 아까 그 얘기 해주신다고 그러셨어요.
예.
주택. 지금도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증여 부분은 특히나 더요.
예. 그러니까 상속과 증여가 이제 많이 이루어지는데 아까 이제 말씀드렸을 때 이제 땅을 상속하고 이제 이런 부분들은 이제 개발 사업이나 이런 걸로 해서 절세를 하려고 하는 그런 방법들이 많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다음에 이제 아파트가 한 9% 정도 두 개의 주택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거주주택 외에 또 아파트 이 9%가 이제 시장에 어떤 식으로 나오느냐에 따라서 주택 가격이 영향을 받을 수 있겠죠. 예, 그러니까 이제 1가구 2주택 이상들이 주택을 어떻게 흐름을 할 것이냐.
그렇겠네요.
그리고 이 상속인이 딸랑 집 한 채가 있을 때 어떻게 시장에 미치고 이 집 한 채가 있는 노인분들의 특징은 아직 한국은 직면돼 있지는 않습니다.
네.
그렇지만 이제 일본은 직면돼 있어갖고 상속을 하지 않고 연금과 비슷한 제도를 들고 내가 이제 사후 정산하는 구조로 이제 예, 그렇죠.
네. 반죠. 역모기지론이라고 해서 그걸 많이 쓰시죠.
그런 식으로 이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우리나라 국내 가계 보유자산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보유자산 중 31.7%를 60대가, 50대가 29.5%를 가지고 있다라는 건 두 분을 합치면 62% 가까이가 50, 60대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네요.
이 50, 60대가 가지고 있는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가지고 있다는 거잖아요. 앞에 그래프를 보시면 이 세대와 이 세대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네. 지금 현재 그렇죠.
그러면 60%를 가지고 있다는 건 대한민국 그 이후에 오는 세대들의 한 40% 정도 가지고 있다라는 건데 이 40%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이 베이비붐 이전 세대와 베이비붐 세대의 부동산을 과연 받을 준비가 돼 있느냐, 추가적으로 사줄 수 있느냐의 이제 문제가 또 도래될 수 있겠죠.
많이, 예, 많이 가지고 계시죠? 네. 수요력이 있는지. 그쵸.
예.
그게 또 패턴이, 그게 또 문제점이 되겠네요.
예. 그래서 보면 국내 총인구 중 60대 이상 인구 비율이 2018년은 21.2%, 28년에는 31.1%, 38, 20년이 여기까지죠.
네.
40%라는 거죠. 10명 중에 4명이 60대 이상입니다.
네.
그러니까 말씀대로 아까도 이분들이 수요를 그러니까 다시 사줄 수 있는 분이 아니라 보유해서 그냥 상속이나 아니면 그냥 역모 기준으로 가져가실 분들이네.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이제 대부분이 증여 아니면 상속으로 갈 수 있는 거죠.
그쵸.
증여하고 상속으로 갈 수 있는데 이미 다주택자들은 증여로 갈 거고, 그 다음에 완주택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내가 계속 갖고 있다가 상속을 주거나 아니면 이제 주택연금이나 역모기지를 해서 남은 자산이 갈 수 있잖아요.
네. 그 있다가 네.
근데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고령화 사회 100세 시대의 가장 특징이 남자가 먼저 죽고 여자가 살면 재산관계가 이제 복잡해지는 겁니다.
네. 아, 그렇게 되나요?
예.
근데 보통 그렇잖아요.
예. 근데 그러면 이제 가게 되면 자녀들과 남아있는 배우자.
남자분들이 네. 그쵸?
우리가 이제 아빠가 먼저 죽었다 그러면 엄마가 남아있겠죠.
엄마한테, 예.
엄마와 자식들이 남아있으면 상속의 문제가 발생되잖아요.
네. 그죠. 어머님한테 50% 가고, 자녀분들이 남한테 가죠.
예. 근데 이제 이거를 자식들이 돈이 급하니까 처분을 요구하는 거예요.
음. 아, 상속된 자산을 가지고,
자, 처분을 요구하게 되면 자식들한테 상속이 50% 가고 그다음에 엄마한테 50% 가잖아요.
엄마한테 50%. 네.
중요한 거는 엄마가 남은 그 50%를 가지고 주거를 마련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겠네요. 그 금액을 가지고는. 네.
이제 그런 문제가 이제 첫 번째 생길 수가 있고요.
네.
자, 근데 이제 상속 자산의 규모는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2003년에 한 12조 정도 됐었는데 2017년에 한 36조 정도 되니까 이제 이렇게 좀 부동산이 토지가 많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와, 많이 늘었네요. 네, 말씀입니다.
그다음 건물이 지금 많은 겁니다. 이제 다음에 아파트는 왜 지금 상속 자산이 많이 늘어나지 않냐면 한 주택자들은 이제 내가 이걸로 줄어든 소득, 근로소득이라든지 어떤 소득이 줄어든 거를 역모기지를 통해서 내가 어느 정도 생활을 하다가 죽겠다라는 어떤 그런 것이 많기 때문에 아파트를 상속하는 경우는 1가구 2주택자가 아닌 경우에는 상당히 줄어듭니다.
네. 네. 많지가 않다는 말씀이시죠?
그렇다면 이것은 어디에 나오지 않는 거예요.
네.
시장에 나오죠.
시장에 안 나오죠. 네. 그렇죠. 그걸 이제 돌아가실 때까지 끝까지 네, 주택연금을 갖고 있다가 하니까 시장에 나올 일이 없는 거죠.
예, 갖고 계시다. 예. 예. 그래서 이제 보면 자, 2017년 총 증여 규모는 54.7조 원. 증여가 많이 늘었죠.
많이 늘었습니다.
그다음에 건수는 32.6만 건인데 상속은 22.9만 건밖에 안 되고, 그다음에 증여의 55.8%는 직계존비속에 증여됐고, 그다음에 연령은 40대하고 50대, 대부분이 부동산이라는 거예요.
네.
이렇게 지금 우리 상속시장과 증여시장이 이렇게 가는데, 주식 증여나 뭐 이런 재벌들 아니면은 개인이 주식을 사갖고 상속을 하거나 증여를 하는 경우는 애초부터 투자 기반이 우리가 많지 않기 때문에 뭐 그거는 뭐 그렇게 크게 영향을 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 영향이 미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많지 않죠.
그래서 국세청 통계연보를 보면은 이제 우리나라 상속하는 경우가 지금 이제 피상속인 중 80세 이상이 절반. 고령사회 됐잖아요.
네. 그렇죠.
그다음에 10억에서 20억이 가장 많고 부동산이 중심이고 이제 실효세율 같은 경우는 평균 17.2%고 10억에서 20억 구간 같은 경우 5.5%밖에 안 되니까 그렇게 상속세에 대한 부담은 없어요.
고령사회 됐죠. 아,
그러니까 상속에 대한 세금을 뭐 이렇게 우리 아버지가 집 한 채나 간신히 두 채 정도 있다 그러면 뭐 최근에 뭐 강남 4구에 있는 집들은 안 되겠지만 뭐 그거는 큰 뭐 문제가 안 될 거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건 노노상속이에요.
노노상속이 뭐예요, 교수님?
예, 그러니까 뭐냐면 아버지가 80이 넘었잖아요.
네. 네.
85세에 돌아가셨으면 자식은 몇 살이 될까요?
한 60, 뭐, 60세?
그렇죠. 일찍 장가를 가셨으면 뭐 한 60세에서 한 50대 정도가 될 거 아닌가요?
네. 네.
아들도 늙어가는 거죠. 늙은 아버지가 늙은 아들한테 재산을 물려주는 게 이제 상속이죠.
아, 그걸 늙은 아들한테 상속을 한다. 네.
그래서 이제 부모 노인이 피상속인 자녀 노인 모두 고령자가 돼서 자산이 뭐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장에 나오지 않아요.
않고, 고령층에게만 연달아.
예, 계속 뭐냐면 늙은 아빠가 조금 덜 늙은 아들한테 주고 또 다시 예, 물건 잠김 현상이 생길 수 있다.
<laughs> 아들한테 주는 거죠. 또 아빠가 늙어지면 또 더 늙은, 아, 노노상속이 물건이 잠길 수 있는 포인트가 되는 거네요.
네. 근데 이것이 수익형 부동산일 때와 또 주택일 경우에는 또 틀린 상황이 있다라는 겁니다.
부동산 다르죠, 패턴이. 예.
자, 그런데 이제 이 살아있는 어머니가 집을 한 채 가지고 사는데 이제 이분이 뭐가 되냐면 치매가 왔어요.
음, 네. 네.
이 자산을 어떻게 해야 돼요?
자식들이,
때는 또 동결될 수 있는 어떤 여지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것들이 우리가 상속 그러면 돈을 물려준다라고 생각하지만 부동산 측면에서 우리가 이거를 생각했을 때는 상당량의 부동산의 거래나 어떤 이런 부분들이 타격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 그러겠네요. 이게 주거용 부동산은 더 심하단 말씀이시잖아요.
예, 그렇죠.
수익형 부동산하고 달리.
예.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경기가 안 좋아지거나 고령화 사회로 가면 갈수록 모든 부동산의 초점은 포커스는 수익형으로 맞출 수밖에 없어요.
그게 없게 되네요.
왜냐하면 당장 들어오는 현금이 좋으니까.
없으니까. 네, 좋으니까.
그러니까 최근에 이 고령화 사회라든지 100세 시대를 얘기하면서 나왔던 부동산 상품들이 많잖아요.
많죠.
대표적인 수익형 부동산이었던 오피스텔과 상가를 떠나서 지금은 생활형 숙박시설이다, 그다음에 분양형 호텔이다, 뭐 펜션이다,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게 결국에 지금 현재 시장의 수요들이 뭐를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따박따박 들어오는 현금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 니즈를 맞춰서 나가는 거고, 앞으로 그거는 더 심해질 거고 더 기발한 아이디어들이 여기에 투입될 거라고 보는 거죠.
오피스텔, 상가, 네. 시설, 지식산업센터, 뭐, 레지센트, 수익형, 월세. 네, 맞습니다.
그럼 이제 부동산 시장이 조금 뭐라 그래야 될까요?
그렇죠.
조금 재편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봐도 되는, 그렇죠.
다각화될 수 있는 계기가 되겠죠.
예.
예전에는 토지 아니면 주택, 그것도 아파트에 국한되었던 시장이 교수님 말씀대로 이제는 수익형 쪽으로 다양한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아니면 또 세제에서 살짝 벗어난 뭐 이런 이제 뭐 상업시설이나 아니면 아까 이제 수익형 부동산 쪽으로 많이 가게 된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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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이제 갈 수 있는 게, 우리가 이제 넥스트 20년이라고 제가 그랬잖아요.
네.
흐름이 이렇게 갈 수 있다라고 본다라면 큰 틀에서, 거시적인 틀에서의 부동산 흐름은 이렇게 갈 수 있다라고 최소한 전제는 할 수 있죠.
네, 그렇죠.
전제를 한 다음에 뭐를 찾냐면 소프트웨어를 찾는 거예요.
아, 전제 후에서 이제 그 다음에 내가 선택할 것들을 하나씩 찾아가는 거네요.
예. 예. 자, 신도시들이 들어섰습니다.
네.
신도시들이 들어서면서 이제 많은 대형 마트들이 생겼어요.
그렇죠.
대형 마트들이 생겨서 그 대형 마트가 그 지역의 상권을 이끌었어요.
네.
그 지역의 상권을 이끌었는데 지금 이제 어떤 걱정이 생기냐면 그 대형 마트들이 철수를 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지금 많이 잘
왜 철수할까요?
인터넷 쇼핑의 활성화로?
예, 그렇죠.
그쵸. 예.
가장 큰 요인은 소비자들의 소비 패턴이 바뀐 거죠.
바뀌었죠. 네.
완전히 바뀌다 보니까는 오히려 그런 쇼핑몰에서 물건을 사는 것보다 인터넷에서 사는 게 훨씬 싸고 내가 굳이 가지 않아도 새벽 배송까지 다 돼요.
네. 편리하고.
저도 이용해 봤더니 되게 편해요.
그렇죠. 너무 편하죠, <laughs> 교수님.
그것도 먹을 거 아침거리를 아침 먹기 전에 갖다 주니까 더 좋더라고요.
음. 네. 네.
자, 그렇게 되면서 올해 L그룹에서 전국에 있는 220개의 매장을 철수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음. 철수한다.
한 개 그룹에서만 그렇게 하는 거죠.
네. 네.
물론 제일 국내 최대죠. 자, 그것이 빠져나간 그 상권은 뭐가 들어올까요?
그 자리에. 그러니까요. 그게 상권 굉장히 큰 상권이잖아요, 교수님.
예. 예, 거기다 아파트를 짓까요?
아니죠.
예. 그럼 거기 뭐를 해야 되나? 그것 때문에 그 주변의 가격이 엄청 많이 올라가 있는데 그 시장이 하나 딱 철수함으로써 거기에 생기는 공동화가 또 거기에 대리는 인구 유입이라든지 통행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현격하게 줄어든다 그러면 앞으로 쇠퇴되는 이 신도시의 상권에 내가 투자를 해야 될 것인가 또 내가 숙제 고민해 봐야 되는 숙제라는 거예요.
그렇죠. 올랐죠. 고민해봐야죠. 그렇죠.
적어도 내가 수익형 부동산에 대해서 투자를 해서 여기에서 따박따박 받는 현금을 만약에 받고 싶다라면 우리가 그런 부분들이 되는데 실질적으로 현재 그런 것들이 철수돼 있는 곳이 있는데요.
네. 네.
다른 업체들이 거기에 들어온 게 없어요.
지금 공동 아무것도 없는 공실화돼 있는.
다 그렇죠. 흉물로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아, 진짜 그 부분도 그러네요.
수도권의 일부에서도. 자, 그러니까 우리가 수익형 부동산을 바라보는데 단순하게 내가 뭐 몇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장해준다. 이거는 투자의 기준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네요.
결국에 내가 이 수익형 부동산을 얼마만큼 갖고 있을 거며 이거를 내가 어느 시기에 판다라고 했을 때 내가 대출을 받아갖고 이 부동산을 사서 이걸 했을 때 운영했을 때 내가 세를 다 떼놓고 얼마를 남았을까를 최소한 언제 결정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판
사기 전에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기 전에, 사기 전에 해야 돼요. 사고 나서는 벌써 늦은 거죠.
사고 나서는 돌이킬 수 없는 거니까.
네.
자, 그러니까 만약에 그 자리를 다른 걸로 채울 수 있다라면, 왜냐?
음,
대부분이 보면 상업지역이잖아요.
그렇죠.
상업지역 아니면 최소한 준주거지역 이상일 테니까 상당히 그거 할 텐데, 그거 한 것을 철수를 할 정도라면 이미 거기는 뭐가 시작됐다는 거예요. 상권이 쇠퇴가 시작됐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자, 그럼 쇠퇴된 상권을 잘 아시겠지만 다시 살리기 위해서는 너무 힘들죠.
너무너무 힘들죠?
근데 거기에 반값으로 가게가 하나 나왔어요.
네. 네. 사야 할까요? 물어보시려고 그랬죠?
그렇죠. 내가 지금 그걸 물어본 거예요.
물어보려고 그러셨죠?
예.
<laughs> 읽었습니다.
왜냐하면 저기 우리 또 앵커님도 저기 뭐야 그 수익형 부동산 전문가시니까.
<laughs> 반값으로 나왔다고요?
예.
안 사야죠.
예, 당연합니다.
당연하죠.
가격에 속아서는 부동산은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가치가 중요한 겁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미래 가치가 있다라고 얘기했을 때에는 내가 따블을 주고서라도 사는 게 부동산이고, 미래 가치가 없다라고 봤을 때에는 반의 반값을 줘도 예, 내가 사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헐값이라도 사면 안 되는 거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 미래 가치가 어떤 거냐라고 내가 판단할 줄 알아야 돼요.
네. 그러니까요. 그 눈이 있어야죠.
예.
네.
그 눈을 키우는 게 블루오션을 찾는 겁니다.
아, 맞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예.
지금 블루오션을 볼 줄 아는 눈을 키워야 된다, 우리는. 그렇죠?
모든 사람은 부동산을 갖고 싶다라는 건 유전자에 있다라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예, 맞습니다.
자, 과거에는 사람이 딱 두 종류만 있었습니다.
네.
사람과 노예.
네. 아, 예전에는.
예.
네.
그리고 그 사람은 반드시 땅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귀족을 landlord라고 얘기해요.
아, 그래서 그 말이, 영주라는 말이
영주라는 말이, 그러니까 땅을 갖고 있지 않으면 뭐예요?
귀족이 아닌 거죠.
예.
네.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이 아닌 거예요.
예.
여러분, 땅을 안 갖고 있으면 사람이 아니랍니다.
그래서, 예. 그리고 우리가 부동산을 영어로 얘기하면 real estate잖아요.
네. 리얼 에스테이트. 네.
에스테이트라는 말이 신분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아, 그런가 봐요.
신분을.
네.
자, 신분을 얘기하는데 리얼은 진짜니까 real estate 하면 진짜 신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동산을 갖고 있지 않으면 신분이 아니라는 거죠.
진짜 신분이 아니에요. 사람이 아니에요, 또.
과거에는 그게 뭐냐면 사람이 아니니까 노예라는 거죠. 그러니까 landlord, 그다음 리얼 에스테이트.
리얼 에스테이트.
이거는 글로벌 지구촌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이 부동산에 가지고 있는 로망은 한국만 유독 더하고 그거는 아니라는 거죠.
네.
근데 경제가 성장하고 우리가 부자가 되는 과정에 가장 성공을 많이 한 사람들이 부동산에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를 더 추구하는 거고, 워렌 버핏이나 이런 사람들은 주식이라든지 이런 투자를 해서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미국인들은 워렌 버핏하고 점심 한 끼 먹는데 100억씩 내고 먹잖아요.
그렇죠. 네. 주식. 주식을? 네. 네.
자, 한 시간 동안 점심 먹으면서 100억 원어치 점심을 먹으면 무슨 얘기를 할까요? 저도 안 해봐서 몰라요.
그러니까요. 무슨 얘기를 할까요?
그리고 둘이 얘기한 거는 절대 발표를 안 하잖아.
그게 그 규칙이잖아요.
예, 그렇다면 미국에서는 주식시장이 활성화가 돼 있으니까 그렇게 하지만 우리는 뭐예요? 부동산이잖아.
네.
그럼 부동산에서 그런 귀재들을 만나서 밥 한 끼를 먹는데 몇 억을 쓰는 거는 당연하다라고 받아들여야 되는 세상이 와야 된다라는 거죠.
네.
교수님하고 식사할 때는 100억을 써야 된다. 이게 당연해야 되는데.
네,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당연해야 되는데.
<laughs> 건물 하나씩 생기는 건데.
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제 세상을 어떻게 볼 것이며 그 세상을 내가 봤을 때 나한테 도움이 될 수 있게끔 내가 최대한 끌어들이는 어떤 motivation을 내가 만들 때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는 되게 중요한 거예요.
아우. 네. 그럼요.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시대의 흐름을 읽어야 되는데 그 시대의 흐름을 우리가 다른 말로 얘기했을 땐 경제 현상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경제를 판단하지 않고 내가 부동산에 투자를 한다.
네.
어쩌다가 한번 운이 좋아서 뒷걸음질 쳐갖고서 될 수는 있지만 그거를 어느 순간에 어떻게 돼요?
운이 좋아서.
한 방에 날리는 거예요.
그렇죠. 모래 위에 쌓은 성이죠.
가장 무모한 사람이, 예. 가장 미련한 사람이 도박을 할 때, 가위바위보 도박을 할 때 끝까지 가위를 내는 사람이죠.
네.
한 번은 나올 거다. 한 번 나와요.
아, 나오겠죠?
근데 내가 뭐 했을 때 돈이 올인되기 전에 한 번은 나와서 내가 이런 거를 다 회복할 수 있으면 되지만 그 가능성은 어떻게 돼요?
네. 줄어들죠.
엄청나게 희박하잖아요.
네. 아,
거기에 우리가 정상적인 사람들, 그 다음에 내가 과도한 빚을 일으켜서 집을 사고, 그 다음에 그거를 못 사서 안달복달하고 막 이렇게 했을 때 오는 리스크는 제가 만나본 사람들 대부분이 생각을 안 해요.
네. 생각 못 하죠.
네.
네.
그러니까 뭐냐면 빚을 많이 지고 불편하게 사는 사람보다는 빚 하나 없이 내가 쓸 거 쓰고 살자라는 게 지금 젊은이들의 일부 추세일 수도 있어요.
네. 네. 이들의 생각이에요. 네. 맞아요.
몇몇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음.
그렇다면 그 사람들은 적어도 뭐냐면 내가 뻗고 잘 수 있고, 발을 뻗고 잘 수 있다라는 거는 인생의 행복과 퀄리티가 더 높아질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집을 사지 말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네. 네.
부동산에 투자를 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네.
그렇지만 내가 나이가 젊으면 젊을수록 자꾸 미래를 보면서 앞질러 가려고 노력을 하는 과정에서 이 부동산에 대한 어떠한 퀄리티를 키워야지, 그렇지 않게 되면 한 번의 실수가 재기할 수 있는 기회를 못 잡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경제 상황을 보는 눈을 키운 후에 부동산에 투자를 해야지 남들 한다고 그냥 쫓아가는 그런 투자를 하면 어찌나 투자를 하면 안 된다는 말씀이시잖아요.
예. 늦지 않다는 거죠.
그렇죠.
늦지 않는데 조급증이 늦게 만드는 거예요.
그쵸.
그런 부분들이 좀 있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노노상속까지 해서 장기면상이 앞으로 계속 나온다 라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최근에 한국 상황입니다. 주택연금 누적 가입자가 6만 5천 명을 상회한다라는 얘기는 6만 5천 채 이상이 뭐예요? 주택연금에 가입돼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묶인 주택이 6만 5천 채가, 예, 5천 채다.
예, 묶인 주택이 6만 5천 채가 있고, 이거는 실질적으로 한 당사자가 돌아가셔갖고 상속이 이루어지기 전에는 매매를 하기가 쉽지 않은 주택이죠. 특히 이제 1주택자일 경우에는.
그렇죠. 네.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뭐 애초에 가입 자체가 안 되니까 실질적으로 1주택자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요. 네.
물론 아직은 뭐 서울보다는 이제 지방을 중심으로 많을 거라고 보여지는데, 제가 지방에 있는 주택이 물건으로 나왔다 그래서 서울에 사는 사람이 다른 건 몰라도 지방 가서 주택을 투자할 리는 없잖아요.
네. 안 사죠. 안 삽니다, 전혀. <laughs>
그렇죠. 그렇게 된다면 이거는 상당히 지역적으로 색채를 분명하게 저는 드러낼 거라고 보고, 또 이런 주택들이 자칫하면 올드한 주택으로 바뀝니다.
네. 그러겠죠. 올해 또 그 고령자들이 갖고 있었던 주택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보증보험으로 넘어가서 그것이 이제 뭐 매매가 이루어지고 뭐를 했을 때는 또 재건축이라든지 재개발로 맞물려 갖고 또 한참 몸살을 앓을 수가 있는데, 이제 이런 아파트들이 뭐 35층짜리다 이런다 그랬을 때는 어떻게 돼요?
음, 네.
많은 애로사항이 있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얘기한 것만 봐도 투자가 만만치 않은데, 예.
아우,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투자에 과연 비법은 뭘까? 저는 딱 모든 사람한테 제 제자들이나 누구한테 말씀드리는 게 뭐예요? 투자의 비법은 열심히 공부하는 거다. 투자 공부를.
아,
세상을 보는 혜안이 없는데 뭐를 한들 할까요? 특히 젊으신 분들은 엄청 정보를 많이 알잖아요.
많이 알죠.
나이 들은 사람보다.
네.
나이 들은 사람들은 기동량이나 그다음에 과거에 내가 부동산 재테크를 하는 과정에서 알았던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뭐냐면 하지만 지금 젊은 분들은 스스로 정보를 찾아낼 수 있는 능력들이 있잖아요.
능력 있죠.
그 얘기는 뒤집어서 얘기하면 그 정보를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운다면 그거는 결코 헛된 시간을 보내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그게 제일 좋은 거네요. 투자, 어떤 정보들을 모아서 정보를 안다는 데 그치는 게 아니라 그거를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
예. 예. 그렇죠. 지금은 우리가 정보 홍수 속에 살아요.
그렇죠.
매일 저도 프린트를 하고, 저는 이제 컴퓨터를 보는 게 별로 안 좋아가지고 항상 자료를 프린트를 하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매일 책상에 이만큼씩 쌓여요. 그러니까 늘 책상이 지저분해요.
교수님, 그러면 이제 올드 세대, <laughs> 그런 얘기 들어요.
예. 뭐 저 베이비붐 세대도 이제 뭐 얼마 안 남았으니까, 뭐 올드 하지만, 그래도 투자는 개인의 행복을 아주 만족시켜 주진 않습니다.
<laughs> 네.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이게 그 상속에 대해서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좀 고민도 좀 해보고, 그다음에 상속이 미치는 부동산 시장의 어떤 영향, 그다음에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어떤 블루오션과 이 주택 시장의 흐름, 주택을 사고 싶으신 분들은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될 거고요. 그다음에 수익형 부동산을 통해서 내가 좀 더 안정된 노후를 가기 위해서는 어떤 수익형 부동산에 미치는 영향들은 어떻게 있을까에 대한 그런 부분들의 지표들이 나오게 되면 꼼꼼히 챙겨서 자료 축적을 해놓게 되면 하나의 그 자료 자체가 투자의 가이드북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겠네요, 교수님. 아까도 네, 주거용 부동산은 이 상속이 주거용 부동산에 묶이는 작용을 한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 많지가 않는데 오늘 교수님 말씀해 주시니까 정말 그게 충격적으로 다가왔고 아까 수익형 부동산도 이렇게 공동화 현상이 있을 때 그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를 생각을 하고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 생각도 거의 못하고 이제 지금 그 현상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지금 또 코로나 때문에 더 또 인터넷 쇼핑이나 이런 게 하면서 시중에 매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힘들어하니까 당연히 그 부분이 또 생각이 나는데요.
네. 네. 거든요.
네.
의식적 양보는 자산시장에서 경계를 해야 되는 최대 요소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네.
이 정책이 나왔으면 정책의 결과라든지 이런 것들보다는 어떤 이 정책이 시장에 미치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에 대한 생각을 하고 거기에 따른 효과들이 생기고, 첫째는 이 정책이 왜 나왔을까라는 어떤 왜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많이 자문을 해야 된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 자문을 하지 않는 이상은 뭐 정권은 5년마다 한 번씩 바뀌게 된 부동산 시장이 뭐 바뀌고 아니면 정책이 바뀌고라고 이렇게 지나치게 장담하는 것도 문제가 있고요. 또 그게 아니다라고 지나치게 옹호하는 것도 문제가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그런 정책들이 왜 필요했느냐에 따라서 정책적 합리성과 타당성을 먼저 이해하는 게 투자자들의 어떤 마음가짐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런 정책을 나온 걸 보고 이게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 것인가, 이게 내가 투자하는 부동산에 어떻게 접목이 될 것인가, 그거를 읽는 능력을 키워야 된다는 말씀이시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뉴스는 뉴스가 아닙니다. 뉴스 이전에 어떤 얘기가 있었을까를 고민하는 게 투자 공부.
그게 제일 어렵습니다.
내가 아는 뉴스라면 대한민국 국민이 다 알죠.
그렇죠.
근데 투자자들은 그 이전의 행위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건데, 그 이전의 행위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오늘 끝으로 다시 한번 블루오션을 말씀드리겠는데, 그게 블루오션이라는 거죠.
온라인 강의는 또 자주 안 하셨잖아요.
네, 온라인 강의는 저 해본 적이 없습니다.
어떠셨어요? 그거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학생들 앉혀놓고 하는 강의가 아니라 카메라 보고 하시는 강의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글쎄, 뭐 오늘은 강의라기보다 토론회 하는 걸로 알았는데 이제 거의 강의가 됐죠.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뭐 일장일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장일단이 있는.
네. 자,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우리 이제문 소장님, 교수님한테 큰 박수로, 끝 인사하고요. 또 코로나 때문에 요새 너무 힘들어 하시는 우리 중개업하고 계시는 분들, 또 일반인들 분들 힘들어 하시는데 이럴 때일수록 또 공부 열심히 하고 또 미래를 더 준비하는 시간으로 썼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교수님도 건강 주의하시고요. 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또 수업 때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